안녕하세요. 저는 가시를 감독한 김태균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은이 역할을 맡은 조보아입니다.
준기를 맡은 장혁입니다. 이번에는 선생님 역할을 맡았고요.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굉장히 이제 좀 지적인 듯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이 영화는 사랑에 대한 영화인데요. 어쩌면 질문이기도 하고요. 얼만큼 사랑이 정말 두려움으로 또 변해서 다가올 수 있는지 그런 내용을 잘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평범한 일상 속에 살아가는 남자라고 표현이 돼 있는데 약간 그런 무미건조한 삶 속에서 사는 선생님을 보고 약간 동질감도 느끼고 그러면서 더 사랑에 빠졌던 것 같아요.
그 영은이라는 캐릭터가 처음에는 참 설레임과 어떤 좀 젊음? 그리고 이제 준기라는 캐릭터가 뭐 나이가 굉장히 많은 캐릭터는 아니지만 그 시대의 어떤 젊음이라는 것을 보고 어찌 보면 현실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고, 그리고 그 인물을 보면서 저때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뭐 그런 살짝의 어떤 로망을 가지고 그 영은이라는 캐릭터를 이제 보게 되다가 나중엔 사실 사랑이라는 게 중독이 되고 중독이 되다 보면 집착이 되는 그런 부분을 계속해서 주게 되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영은이의 집착을 표현할 수 있는 매개체인 것 같아요. 딸기우유가 영은이가 이제 계속 먹고 있는 거거든요. 한 번 좋아하면 그것만 좋아해요라는 대사가 있는데 그런 딸기우유처럼 사랑에도 끝까지 집착을 하고 얻기 위해 노력하는 그런 단어인 것 같아요.
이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아주 그냥 단순하게 말씀드리면은 남자 안에는 한 명의 소년과 한 마리의 늑대가 사는데, 이 영은이라는 여자를 보면서 한 명의 어떤 소년이 되고 싶었던 그런 설레임을 느끼게 하게 되는 거죠. 예전에 왜 연애 편지 같은 거를 할 때 한 통의 편지를 쓰기 위해서 정말 기본적으로 30, 40번 이상은 고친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썼다가 아 이상해 썼다가 더 심할 경우는 정말 뭐 100통 이상 뭐 그렇게 붙이려고 하다가 못 붙이고.
음.
또 한편으로는 사실 그 예전에 중독이라는 영화가 있었잖아요.
네.
집착이라는 단어보다는 사실 중독이라는 말이 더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있어요.
중독. 음.
집착이라는 거는 뭔지 모르게 좀 긍정적인 어떤 말보다는 좀 뭔가 이제 부정적인 말에 또 계속 쓰이는 어떤 단어의 어떤 입장이다 보니까 어떤 걸 하나를 하게 되다 보면 계속 그 안으로 빠져들게 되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 사랑이라는 것도 사실 만약에 중독이다라는 식의 어떤 느낌과 집착이라는 느낌을 같이 썼을 때 만약에 그런 측면이 아니라 그냥 순수한 측면에서 보자고 한다면은 그 사람을 사실 소유하고 싶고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계속 이성적인 부분에서 감성적으로 계속 흘러가는 듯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있다 보니까 어찌 보면은 누구나가 다 그런 거는 하는 것 같아요.
음.
뭐 누군가를 만나서 남자친구든 또 여자친구든 만나서 그 사람한테 어떤 관계가 사실 너무 설레이고 좋고 이러는데 어느 날은 너무 소유하고 싶고 누군가한테 있는 것보다 나랑 더 시간을 가지고 있고 싶고 그러다 그 단계가 더 지나게 되면은 좀 더 배려해주게 되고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발전이 계속 있잖아요. 물론 이제 이 영화가 가지고 있는 부분에 대한 거는 사실 뭐 해피 엔딩으로 가는 식의 어떤 느낌은 아니다 보니 뭔가 좀 저런 식의 어떤 단어를 썼는데 개인에게 있어서 그거는 사랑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처음이었는데 드라마랑 많이 다른 점이 있더라고요. 편집 기간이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한 씬을 가지고 정말 많이 촬영을 할 수 있으니까 다양한 감정을 같은 씬인데도 다양한 감정을 내볼 수도 있고, 예, 그런 편집 기술이 정말 드라마랑 많이 다르더라고요. 사실 약간 격정적인 부분도 많기 때문에 처음 시나리오를 봤을 때는 부담이 되기도 했었는데 점점 촬영을 하면서 부담보다는 몰입을 해서 그런지 설레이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재미있게 행복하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네, 20대 때는 워낙 학교 생활도 하고 사회생활에도 접어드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일탈을 할 정도의 여유가 없지 않나요? <laughs> 보통 그냥 공부하다 힘들 때 아니면 일하다 지칠 때 저는 개인적으로 한강을 보면서 마음을 달래고. <laughs>
말 그대로 이 영화의 그냥 기본적인 어떤 스토리를 얘기하면은 설렘을 좀 느끼고 싶어하는 어떤 남자가 그 느낌을 가졌다가 중독이 되어가는 식의 그 대상이 어떤 상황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중독이 되어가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인물도 만약에 그런 설렘이 커져가지 않았다고 한다면은 이 어떤 사건이나 이런 곳에 휘말리지 않았을 것 같고 그런 부분의 어떤 이야기를 전하고자 하는 내용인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이 영화를 하면서 뭐 촬영장에서도 그렇지만은 또 편집본을 아직 뭐 끝까지 보지를 못했지만 그 작품을 봤을 때 아, 과연 많이 펼치는 게 중요한 것인가 아니면 담백하게 가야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인가. 그게 어떻게 보면은 액션을 주는 쪽이 아니라 리액션을 받으면서 그 느낌을 또 표현해야 되는 식의 어떤 역할놀이다 보니까 그 느낌이 감독님의 어떤 정수와 잘 담아 있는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감성적으로 뭔가를 좀 여러분들이 보시고 많이 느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